네, 했더니 여기가 어떠세요? 메인이 있죠? 자, 메인 왼쪽에 보면은 이거 똑같죠? 네, 이렇게 똑같이 이렇게 선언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메인이고. 자, class on array다. 그죠? 대문자, 대문자. 알아보기 쉽게 그냥 이렇게 쓴 거죠. 클래스 이름을 이렇게 쓴 거다라는 거죠. 그 다음에 int num1은 new int 3 이렇게 했죠. 이게 바로 뭐예요? 그죠? 배열을 선언하는 거죠. 자, 배열 이름은 num1이라는 배열명에 잡히는 거죠. 그래서 몇 개의 방이에요? 세 개의 방이죠. 그래서 한 개, 두 개, 세 개의 방이 잡히고 이것의 대표 이름은 num1이라는 게 생겼다라는 거죠. 자, 0번째 방에 10을 넣으시오. 10을 넣고 첫 번째 방에 20을 넣고 두 번째 방에다는 두 개를 더한 걸. 자, 0번째, 이게 0번째죠. 첨자가 0부터 시작이 되니까 이것과 이거를 더해서 여기다가 집어넣으시오. 그러면 어때요? 30이 들어오겠죠. 자, System out println. 자, 출력해 주세요. 뭐를요? 그죠? 두 번째 있는 방, 첨자 2, 이것을 출력해 주세요. 그러면 출력 결과가 뭐가 되는 거예요? 바로 30이 나오겠다라는 거죠. 네, 이렇게 우리가 살펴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요. 네. 자, 그 다음 거 한번 봐볼까요, 여러분이? 자, 이것의 출력 결과를 한번 우리가 예측을 한번 해볼까요? 자, 이렇게 긴 문장이 있습니다. 그래서 문장이 어떠세요? 이제 처음하고 비해서 점점 길어지고 있죠. 자, 여러분도 이제 하나씩 따져서 이제 실행 결과를 한번 연습을 한번 해보세요. 자, 메인이 어디 있는지 찾아야죠. 아, 메인이 봤더니 여기가 있네요. 네. 그래서 앞에 쓰는 거 똑같죠? 뒤에 쓰는 거 똑같죠? 클래스 이름 들어왔죠? String exam 1. 클래스 이름을 가지고 이제 실행을 하게 됩니다. 자, 캐릭터로 선언을 했습니다. 그래서 C라는 배열에 COMPUTER이 들어왔어요. 그러면 첨자는 항상 몇부터 시작을 하죠? 네, 0부터 시작을 하죠. 그래서 C의 0번째 방에는 C가 들어온다 그거죠. 그 다음에 첫 번째 방에는 O가 들어오고, 네, 두 번째 방에는 M, 자, 세 번째 방에는 3, 첨자 3이죠. U, 그죠? 자, 이렇게 들어오게 되겠다, 그죠? 됐나요? 자, 여기서 선언하면서 초기치를 줬습니다. 네.
자, string S1은 new string java string이다 라고 그랬습니다. 자, new 객체를 지금 생성을 하고 있다, 그죠? S1이라는 것을 S2, S3을 지금 생성을 하겠고 S1이라는 것은 java string이고요. S2는 C래요. C. C가 뭐죠? C는 이 배열의 대표 이름이 되죠. 대표 이름. 그래서 지금 저걸 본다면 S1은 우리가 java string이군요 라고 알 수가 있고 S2는 지금 C의 대표 이름, 이 배열의 대표 이름이니까 얘네들이 지금 다 들어오게 되는 거죠. 이렇게요. 그 다음에 S3에는 뭐가 들어올까요? 자, 이게 뭘까요? 이게 3첨자죠? 세 번째에서부터 두 개. 그죠? 3이 어디 있어요? 여기가 있죠. 여기서부터 하나, 두 개. 그러니까 PU가 들어오게 됩니다. 세 번째에서부터 두 개를 가져와서 S3으로 지정을 하겠다 그거죠. 자, 이제 인쇄하겠습니다. 인쇄하는 명령어도 어떠세요? System out print ln 이런 식으로 들어오게 되죠. 자, 화면에 이런 꺽쇠를 출력하겠다. 자, 꺽쇠 출력했죠? S1에 있는 것을 출력해 주세요. S1이 뭐였어요? Java string이었죠? 그래서 Java string 이렇게 출력을 해주고 그 다음 에 관한 예를 출력을 하겠습니다. 에 관한 예. 이거를 이제 이렇게 출력을 해줬다라는 거죠. 됐나요? 네. 그러니까 따옴표가 들어오게 되겠죠? 그럼 첫 번째가 됐죠. 자, 두 번째도 볼까요? 네, 프린트 명령어죠. 네, print ln. 여기서 줄을 바꿨기 때문에 그 다음은 그 다음 줄에 인쇄가 됩니다. 자, 문자 열 그랬죠? 따옴표 따옴표 사이에 문자 열, 그죠? 문자 열 여기까지 됐고요. S2를 출력하시오. 여기 플러스하고 S2죠. S2가 뭐를 기억하고 있어요? 네, 컴퓨터를 기억을 하고 있죠. 그래서 컴퓨터가